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다음 주일 이제 올 상반기 장학금 수여식을 앞두고 오늘 장학위원회 관심을 갖고 함께 기도하자, 그렇게 헌신 예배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교회의 사명을 예배, 선교, 교육, 교제 그렇게 손을 꼽고 있습니다마는 저는 이 교회 사명 중에 한 가지 더 플러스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게 교회 사명이라고 그렇게 저는 믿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잘 자라다오. 그리고 너희들이 앞으로 이 세대의 주인공이 되었을 때 꼭 믿음의 사람으로서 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이 사회를 정말 정의롭고 깨끗한 사회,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 다오. 그렇게 기성세대가 부탁하는 그런 장학위원회의 사명인 것입니다. 제가 늘 이렇게 부르짖어 왔습니다. 우리 교회 사역 중에 두 번째 보면 차세대 준비, 그곳에 장학위원회 활성화, 두 번째는 대외 장학활동 강화 그랬는데, 초등학교와 중학교에 장학금을 이제 무료 교육을 하다 보니까 꼭 필요하지 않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어려운 학생들에게 교복 지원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교복을 안 입는 시대라 저런 것도 하지 못하고, 저희들이 쭉 해왔던 초등학교, 중학교 졸업식, 그리고 입학식, 장학금 수여식을 이제는 더 안 해도 되는 시대에 참 대한민국 잘 사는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첫 번째 장학위원회 활성화, 사람을 세우는 겁니다. 제가 볼 때 한국 교회가 정말 힘써야 될 게 다음 세대들을 세워가는 일이고, 그에 있어서 교회가 그 일을 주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막 강조했더니 어떤 분이 제 뜻을 참 잘 이해를 해주시고, 목사님 뜻이 대학에 들어가는 학생에게 전액 장학금을 주는 게 목사님 뜻인데 제가 올해 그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그래서 1,000만 원을 헌금해 주시겠다고. 왜 안 놀라는 겁니까? 1,000만 원을 헌금해 주시겠다고. 그래서 올해 대학 들어가는 학생에게 드디어 처음으로 우리 교회가 물꼬를 트게 되었어요. 전액 장학금을 줄 수 있게끔 이제 했는데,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분의 사업이 더 잘 되어서 내년에도 1,000만 원 할 수 있게 주시옵소서.
아멘 안 하신 분들은 집에 가서 반성하시길 바랍니다. 예, 계속해서 이런 마치 릴레이 하는 것처럼 바톤이 이어가는 역사가 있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우리 교회에 대학 들어가는 학생에게 그냥 500만 원씩 주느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원칙이 있습니다. 장학위원회에서 규정을 정하고 계시겠지만 좀 고쳐서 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자칫 잘못하면 좋은 일이 마찰이 될 수 있으니까 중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6년 동안 교회생활 잘하고 신앙생활 잘하는 학생에게는 전액 장학금 주는 거고, 고등학교 1학년부터 신앙생활 했던 아이에게는 50%, 이제 비례적으로 그렇게 이제 딱 계산해 놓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 어느 누구도 아마 여기에 대해서 반발이 없을 거예요. 나는 6년 동안 신앙생활 잘 했고 저 아이는 고3 때 겨우 몇 번 나왔는데 전액 장학금을 줬다. 물론 우리가 뭐 그런 것 가지고 따지고 그렇게 할 것 아니고, 그 자체가 그 아이에게는 평생 살아가면서 나는 정남중앙교회에서 장학금을 받았다고 하는 게 평생 지울 수 없는 기억일 거예요. 기억. 그가 앞으로 나가서 신앙생활을 잘할지 혹은 신앙생활을 안 할지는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속에 그건 여전히 살아 늘 움직이는 일이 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 하림이 이거 민주처럼 이렇게 유학 다니는 아이가 와가지고 악기단에 앉아서 봉사하고 그러는데, 이런 아이들에게는 1년에 이제 $1,000씩 보내주는 거예요. $1,000씩. 왜 아멘 안 하니? 할렐루야. 믿음대로 될 거야. 지금 장로님들 듣고 계시거든. 크게 아멘 해버리는 거야 그냥. 그럼. 유학 가는 아이들에게는 $1,000씩 주고, 그 다음에 대학 다니는 아이들에게는 이 아이들이 알바하기 위해서 학비에 조금이라도 어머니의 짐을, 어머니 아버지의 짐을 들어드리기 위해서 알바한다고 주일 예배를 못 드려요. 그러니까 이제 상반기 하반기 우리가 장학금을 줄 때 대학 다니는 아이들에게는 졸업할 때까지 제일 처음에 500만 원 줬고, 그 이제 7번 남았잖아요. 8학기 중에서. 그때는 이제 학기마다 100만 원씩 주는 거예요. 100만 원씩. 예를 들면, 꼭 그렇게 100만 원 주라는 말이 아니라 예를 들면 100만 원씩 주는 거예요. 그러면 한 사람에게 교회가 얼마를 투자하는가 하면 4년 동안 공부할 동안에 1200만 원 투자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큰 돈인 것 같지만 인생을 좌우하는 문제예요. 그가 앞으로 기업을 하게 될지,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가 될지, 아니면 정치인이 될지, 군인이 될지, 교수가 될지 뭐 모르지만 농부가 될지 뭐 자기 전공을 살려서 살아가겠는데, 그 분야에서 적어도 정남중앙교회에서 나는 장학금으로 이런 세월을 지나왔다. 대학 시절을 지나왔다. 이게 평생의 추억으로 남는 거예요.
마음에 짐이 될 수도 있고 억눌림이 될 수도 있고 희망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정말 믿음을 잊어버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사람이 그런 자리에서 믿음의 역량을 다 하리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교회가 정말 투자해야 될 부분이 많겠지만 사람을 키우는 일, 다음 세대를 길러내는 일, 그것만큼 시급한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교회가 점점 감소한다고 그럽니다. 감사한 이때에 우리가 전도도 중요하지만 이때 정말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 다음의 주역이 될, 다음 기성세대의 주역이 될 다음 세대를 길러내는 겁니다. 그 사람들을 믿음으로 잘 세워놓으면 그들이 있는 자리에서 정말 장로답게, 권사답게, 집사답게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전도가 될 것이고, 그렇게 살아갈 때 한국교회가 어떻게 되면 그때는 더 감소되어서 약해질 줄 모르지만 더 강한 힘을 가진 한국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많은 자금을 어디에서 충당할 거냐? 제가 우리 교회 장로로 임직되시는 분들, 안수집사로 권사로 임직되시는 분들에게 임직서약서를 받습니다. 임직서약서를 받는 그 중에 한 가지가 내가 죽을 때 장례식에 들어오는 부조금은 모두 장학위원회의 헌금으로 드리겠다라고 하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건 세상 떠나신 여러분들이 결정할 문제는 아닙니다. 그냥 내가 인생을 잘 사다가 죽으면서 마지막 죽을 때 내 이름으로 들어오는 돈들이다. 내가 인생 잘 살다가 죽으면서 마지막 내 이름으로 들어오는 마지막 들어오는 돈인데, 그 돈은 너희들이 지금까지 내가 키워준 사랑을 생각하여서 너희들이 돈 내서 내 장례식 치러주고, 그 들어오는 부조금은, 조의금은 몽땅 교회 바치되 그냥 헌금하면 교회에서 써버린다. 목적 헌금으로 내라. 그건 사람을 키우는 장학 헌금으로. 그러면 장학 사업에만 쓰게끔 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장학 헌금으로 드려라. 그런데 여러분 자녀들 중에서 아이고 우리 아들 딸들은 잘 살지 못해서 내 장례식을 치러줄 만한 역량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내 들어오는 장례식의 부조금, 내 이름으로 들어오는 마지막 들어오는 돈의 10분의 1, 10분의 1은 해라 하고 세상을 떠나세요. 세상 떠나시면 다시 돌아오지 마시고 가세요. 그래야 11조 헌금을 할 거니까. 사람을 키우는 일을 교회가 해야 되니까.
하고 안 하고는 자녀들이 아, 이거 아무래도 아버지가 말씀하셨지만 어렵다야, 힘들다야, 그냥 우리가 그 정신을 살려 우리가 기억하고 이거 장례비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돈이 없다, 뭐 할 수 없죠. 하고 안 하고는 자녀들이 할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적어도 다음 세대를 키우는 정신을 가지고 계신 분이었다. 그것만이라도 우리 자녀들에게 꼭 일러주십시오. 세상을 떠나시기 임종하기 직전에는 죽을 힘을 쓴다고 그러잖아요. 그 죽을 때가 힘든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때 유언하시려면 힘드시니까 지금 해, 지금. 내일 모레 음력설 되니까 음력설에 가정예배 드릴 때 가정예배 다 드리고 나서 광고가 하나 있다. 부탁할 것. 아빠가 엄마가 광고할 것 하나 뭐 부탁할 것 있다. 내가 세상 떠나거들랑 들어오는 부조금 전액이면 너무 좋고 안 되면 10분의 1이라도 해라 하고 지금부터 말씀해 주세요. 지금부터 유언을 해 주세요. 제 이상 연세 되신 분들은 꼭 말씀해 주세요. 예, 아멘 하세요. 예, 아무래도 천국하고 좀 가까운 분들이니까 <laughs> 꼭 올 음력설 예배 드릴 때 꼭 자녀들에게 그 말씀 해 주십시오. 장로님들 들으셨죠? 장학위원회 들으셨죠? 예, 어르신들 하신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양심적으로만 장학 헌금을 잘 관리하고 목적대로 바르게 잘 써서 사람을 잘 키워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우리 아들, 딸들이 다음 세대의 주역이 되어야 합니다. 한 번 태어나서 살다가 죽는데 우리 아들, 딸들이 이름 없이 살다가 죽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서 멋있게 살다가 가야 합니다. 나라 정치에 영향을 못 미쳐도 좁은 있는 직장 가운데서라도 사업 가운데서라도 혹은 사회 가운데서라도 영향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의 기도를 아끼지 않으셔야 됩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 안에 어린아이들이 있고 학생들이 있고 청년들이 많다는 것은 시골 교회의 자랑이고 하나님 앞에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 보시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살기에 급급해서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일했던 장로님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겼다.
그런데 이 1세대들이 세상을 떠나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살아보니까 역시 돈 있는 사람이 큰 소리치고 어디를 가나 대접을 받는다. 돈, 돈, 먹고 잘 사는 것, 이것에 얽매여서 이들이 신앙생활에 실패합니다. 자녀 교육에 실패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다음 세대라고 해야 될 텐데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정말 가슴 아프게 읽는 성경 구절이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옵니다. 다른 세대라고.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다고. 불과 한 시대를 거쳐가는데 부모님들이 부모님들의 신앙의 역할을 잘못해가지고 믿음을 잘 심어주지 못해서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다고. 그렇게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슴 아프게 얘기합니다. 인생의 멘토를 두는 것 중요한 일입니다. 신앙생활의 멘토, 교회 선생님으로 생각하십니까? 교회 목사로 생각하십니까? 교회 장로님으로 생각하십니까? 물론 그분들도 여러분의 자녀들의 믿음의 신앙의 멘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자녀 가르침을 받고 도움을 받고 격려를 받는 멘티인 그들에게 진짜 멘토는 아버지 어머니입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매사에 기도하실 때 가정에서 기도하는 모습 보여주고 일이 있을 때 가정예배를 드리고 주말이 되어지면 한 주간 지켜주신 것을 감사하며 가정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할 때 말하지 않아도 어머니 아버지의 그 경건한 신앙의 모습을 아들, 딸들이 본받게 될 것입니다. 부탁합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 가족들이 모여서 꼭 기도하십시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친척 가운데서 몸이 아픈 분이 계실 때 여러분 모여서 기도하십시오. 우리 어머니는 친척 중에 혹은 이웃 중에 몸이 아픈 분 수술한다는 소식을 들어도 우리를 불러 모아놓고 기도하셨다. 그것만 해도요, 평생 잊지 못할 신앙의 추억이 될 것입니다. 그런 신앙의 멘토가 꼭 어머니 아버지 꼭 되시기를 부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 들어왔습니다. 젖과 꿀이 흐릅니다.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비옥합니다. 이제는 점점 하나 더 가지려고 경제적인 더 많은 부유를 누리기 위해서 이들이 애쓰고 힘쓰면서 진작 자녀들의 신앙교육에는 멀어져 버렸던 것입니다. 무관심했던 것입니다.
오늘 또 무관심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우리 아이가 고3인데요. 1년만 봐주세요. 1년만 봐주세요. 그렇게 1년만 봐준 아이가 대학 들어가서 이런저런 동아리 활동한다고 믿음생활 다 잊어버리고 교회를 떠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장로 아들이, 권사 딸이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통계를 보면 안타깝게도 대학에 들어가서 동아리를 통해서 성경험을 하는데 30%가 대학에서 성경험을 했다고 통계에 나와 있습니다. 10명 중에 3명이 대학 들어가서 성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경험을. 이런 말 듣고도 부모인 여러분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습니까? 어떻게 키워야 되겠습니까? 다른 것 다 양보해 주세요. 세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양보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에 대해서만큼은 우리 아버지가 절대 양보하지 않는다. 우리 어머니는 믿음에 대해서만큼은 절대 양보하시는 분이 아니다. 믿음은 양보하지 마세요. 다른 것은 양보해 주세요. 믿음만큼은 절대로 양보하면 그것 때문에 여러분의 아들, 딸들의 인생이 망쳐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오전 예배에 우리 유명환 외교부 장관 전하신 분이 오셨어요. 우리 버들유씨예요. 제 손을 꼭 잡더니 리을자를 쓰고 그분이 이영을 쓰더라고요. 손을 꼭 잡으면서 목사님 버들유씨라서 반갑습니다. 아, 그래서 그분이 버들유씨구나. 사람이요, 별것도 아닌데 같은 성씨라고 하는 것만 통해도 얼마나 반가운지. 그렇다면 천국에서 주님의 손 붙잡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얼마나 기쁠까요? 세상은 점점 피폐해갑니다. 세상은 점점 쾌락을 점점 추구합니다. 설교를 해도 좀 웃는 설교를 해달라고 그럽니다. 이런 시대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 우리 자녀들을 잘 키워야 될 줄 믿습니다. 사사기 21장 25절의 말씀 보시면 지도자다운 지도자가 없음으로 말미암아 국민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가정에도 아버지가 어머니가 중심을 잡아주지 아니하면 우리 자녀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간다는 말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세대 차이가 있습니다. 이해하셔야 됩니다. 부모님 여러분들이 자녀들에게 양보해야 될 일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러나 믿음에 있어서만큼은 절대로 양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무관심, 타협, 자기 자유, 의지, 중요한 말들입니다. 그러나 타협해야 될 것이 있고 양보해야 될 것이 있고 자유를 허락해야 될 곳이 있는 것이지, 무조건 우리는 좋은 것이 좋다고 그렇게 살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쫓아내지 못한 부족들이 있었다고 사사기를 읽어보면 사사기에 7번 나오더라고요. 이게 학언이 된 것입니다. 버릴 것은 버려야 됩니다. 버리지 못하면 안 됩니다. 누구에게나 첫사랑이 있는데 그 첫사랑을, 추억적인 것을 버려야 됩니다. 그거 붙잡고 있으면 부부 생활에 말하지 않지만 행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버려야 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때로는 친구를 버려야 하고 모임을 버려야 되고 개 모임을, 동창들을 버려야 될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믿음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반복된 말은 여러분들에게 좀 싫증을 나는 얘기가 될 수 있을 텐데, 제 아내가 요즘에 열심히 보는 TV 프로 중에 한 가지가 솔로, 짝을 찾아 남녀가 모이는 그 합숙훈련을 며칠 동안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저도 그걸 옆에서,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리 집에서 리모컨 자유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 주인인 사람이 돌려놓는 그거 채널만 봐야 될, 그거 보는 걸 얻어보는 자유밖에 없습니다. 웃는 것 보니까 뭐 별반 다름없는 모양입니다. 좀 위로가 됩니다. 그 프로를 보니까 글쎄 그 젊은이들이 저녁에 모여가지고 뭐 함께 얘기를 하는데 다 모일 때마다 꼭 술을 마시더라고요. 술을. 그래가지고 제대로 된 남자를 찾고 제대로 된 여자를 찾겠습니까? 나는 그 프로그램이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도 그 2, 3일 동안에 제대로 사람을 파악하겠습니까? 정말 우리 사회에 너무 술 문화가요, 너무 팽배해 있고요. 그렇게 계속해서 음주운전 사건이 계속 보도되고 있는데 또 음주 사건이 계속해서 나는 것 보면 정말 이 국민들의 이 정신사상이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 아이들이 자칫 잘못하면 이게 빠지게 됩니다. 대학 가서 선배들에게 금방 빠지게 됩니다. 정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 어머니 아버지들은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려고 애쓰지도 않았습니다. 먹고 사는데 급급했습니다. 돈 그리고 논 한 평 더 가지는 것을 더 우선으로 생각하고 그 성공으로 생각했습니다. 결국 2장 3절 이하에 보면 결국 이들의 자녀들이 잘못되고 오늘 성경 보니 결국 나오는 단어가 다른 세대가 되어져 버렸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인 우리 모두 자녀들의 신앙생활 꼭 책임지시고 위하여 늘 기도하시고 나라를 위하여 눈물을 흘리지 못해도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면서 꼭 눈물 흘리시는 아버지 어머니가 되기를 바랍니다. 눈물의 자식들은 절대로 잘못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워주시고 복을 주십니다. 부모가 믿음으로 잘못되어졌는데 어떻게 자녀들에게 믿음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자녀들에게 믿음을 강요하지 않아도 내가 살아가는 모습이 믿음이면 우리 자녀들이 자연적으로 믿음의 유산을 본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신들이 믿음과 신앙으로 잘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그리고 다음 세대에 우리 자녀들이 이 사회를 주도해 가도록, 기독교가 점점 감소해 갈 것이라고 하는 그런 예측을 내어놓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녀들이 앞으로 있는 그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영향력을 미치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기도해 가십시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 가장 귀한 존재가 있다면 다음 세대들입니다. 우리 세대가 아무리 빛나도 황금 세대라고 할지라도 다음 세대가 없으면 우리 교회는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기존 세대, 기성세대 여러분들의 사역도 너무 중요하지만 다음 세대들의 일이 더 중요하니까 우리가 꼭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만날 때마다 귀엽다, 예쁘다, 고맙다, 아름답다, 멋있다 그렇게 격려해 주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를 반드시 키워야 될 사명을 하나님 주셨습니다. 투자해야 됩니다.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 세대를 키우는 것이 교회의 최대의 사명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것도 해도 되고 저것도 해도 되고 그것은 자기들이 알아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영적인 문제만큼은 여러분의 관할 속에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살아있는 한 아들, 딸들에게 끊임없이 믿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여러분 부모님들이 꼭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재산도 물려주십시오. 아름다운 풍습도 물려주십시오. 그러나 빼지 말고 물려주실 것 믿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부모인 여러분들이 자녀들의 신앙의 멘토가 꼭 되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안타까운 말 10절 다음 세대라고 해야 될 텐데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라고 나온 표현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아리게 만듭니다. 우리들의 가정에서는 절대로 우리들의 자녀들이 다른 세대가 되지 않도록, 믿음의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우리 장학위원회가 꼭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해 주셔서 정남중앙교회에 나가면 학비 걱정 안 해도 교회에서 학비 준다. 그래서 청소년들이 교회에 와서 악기도 하나씩 다 배워서 악기단으로 봉사하게 만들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또 교회가 배려하고 다른 데 알바 안 하고 와서 봉사하니까 얼마든지 믿음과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 이 많은 재정을 어디에다 쓰겠습니까? 선교하는데 쓰는데 이거야말로 다음 세대를 키우는 일이야말로 진짜 선교 아닙니까? 선교. 이런 귀한 정신을 잘 살려가는 정남중앙교회가 되고 이 사역을 위하여 수고해 주시는 장학위원회의 담임 목사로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 장학위원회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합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리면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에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오늘 교회 사명인 장학위원회 헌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장학금 수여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장학위원회가 이 범위를 더 넓혀갈 수 있게끔 도와주시옵시고 더 미래에 더 귀한 세대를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주님이 복의 복을 나리어 주시옵소서. 가슴에 손을 얹습니다. 주여 병든 몸 고쳐 주시옵소서. 병든 몸 고쳐 주시옵소서. 내 가정 중에, 내 가족 중에, 내 지인 중에 병든 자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성지 순례 중에 있는 우리 청소년들 기억하여 주시고 건강한 가운데 일정 잘 마치고 내일 모레 귀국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동행해 주시옵소서. 인솔하시는 우리 목사님과 우리 권사님들, 우리 장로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건강한 모습으로 즐겁게 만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을 나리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더 기도하옵기는 우리 전 교인들이 하나님 장학위원회에 관심을 갖고 다음 세대들을 정말 세워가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